1번 리딩 시작할게요.
1번 분들은 이 상대방과 여러 번 헤어짐과 만남을 반복하셨다던가 혹은 한 번쯤은 재회를 하셨었던 상황으로 보여져요. 다만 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상처를 많이 주시는 모습이네요. 다가왔다가도 멀어지고 연락이 잊을만 하면 오고 여러분에게 관계 정의는 해주지 않고 애매하게 굴었다거나 혹은 이분과의 관계가 끝날 당시에 여러분께서 정말 엄청난 상처를 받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서로 심한 말이 오가셨을 수도 있겠고 크게 다투셔서 끝나셨다거나 하실 수도 있겠고요. 여러모로 봤을 때에 이 사람과의 관계를 이어갈 당시에 그리고 끝난 이후에도 여러분에게 상당히 임팩트가 큰 상처를 남겼고 아직까지도 이 상대방을 생각하면 여러분께서 많이 힘드셨던 과거가 떠오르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상대방의 현재 속마음이 무엇일지 볼게요. 상대방은 사실 여러분과의 관계 그리고 여러분에 대해서 자신만만함을 좀 가지고 있어요. 내가 언제든지 다가가면 1번 분께서 받아주실 거라는 자신감, 그리고 이 관계를 언제든지 다시 이어나가거나 발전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좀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과 관계를 이어나가실 당시에 관계 자체에 대한 만족감은 상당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이분에게 정말 잘해주셨을 수도 있고 사이가 좋으셨을 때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감정적인 만족감이 크셨을 모습이에요. 상대방도 그걸 기억하고 있고요. 다만 본인이 굳이 움직이지 않더라도 여러분은 여전히 자신을 마음에 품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마음이 좀 있어 보여요. 약간 계산적인 카드도 함께 나왔기 때문에 본인은 굳이 노력하지 않겠다. 어차피 1번이 아직도 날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라는 생각도 하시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여지는 특수한 경우로는 어쩌면 이 상대방이 지금 현재 다른 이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일 지금 만나고 있는 이성과 잘 되지 않았을 때에 본인이 언제든지 1번 분에게 다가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과의 관계를 내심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 있으실 수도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럼 이 상대방에게 연락이 올까요? 사실 연락은 충분히 올 수 있어 보여요. 시기상으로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으로부터 2개월 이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연락이 오게 된다 하더라도 여러분께서 더 답답해지실 수 있는 카드가 나와요. 상대방이 연락이 온다 하더라도 여기 이렇게 마법사 카드가 나왔다는 건 그렇게 진지한 마음으로 연락이 오는 것은 아님을 의미해요.
물론 여러분이 생각이 나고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울컥해져서 오는 연락은 맞지만 다만 그 마음이 오래가지 않는 약간 단발성의 마음에서 오는 연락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연락이 오더라도 관계정의가 되지 않고 애매하게 연락이 오가는 사이가 된다거나 혹은 연락하고 만남은 하지만 재회를 하지는 않는 그런 관계가 되실 수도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께서 이 카드처럼 조금은 많이 답답하실 수 있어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그럼 이 상대방과의 흐름을 좀 볼게요. 연락이 오더라도 여러분께서 좀 답답하실 수 있고 관계정의가 되지 않으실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흐름을 보는 카드에서도 그런 카드들이 나왔어요. 다시 관계가 시작될 수 있는 월드카드, 그리고 연락이 닿으면서 예전에 좋았던 시절을 떠올리게 할 수 있는 컵 6번 카드가 나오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나온 카드가 관계가 흐지부지 된다거나 이어지지 않는 소드 4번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분과의 관계가 재회가 확실히 된다거나 재회가 되지 않더라도 긍정적인 흐름으로 흐르거나 하는 모습으로는 보여지지 않아요. 오히려 여러분께서 정말 또 한 번 상처를 입거나 무기력함에 빠질 수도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만일 이분이 연락이 오고 다가오신다면 그 진정성이나 의도를 잘 파악하셔야 될 것 같은 흐름이 보여져요. 사실 1번 분들의 리딩은 연락이 오기는 하지만 그 마음이 결코 진중한 마음은 아닐 수 있어 보여요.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께서 또 한 번 상처를 입게 되거나 아니면 연애 자체에 대해서 무기력함을 느끼게 되실 수도 있으니까요. 조금은 신중하게 이분과의 관계를 이어나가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러면 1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2번 리딩 시작할게요. 2번 분들은 이 상대방과 관계가 이어질 당시에 정말 다툼이 많으셨던 모습으로 보여져요. 서로 손해보지 않으려는 마음이 강하셨을 수도 있고 상대방의 계산적인 태도나 이기적인 모습에 싸움의 원인이 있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처음에는 상대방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다가왔던 모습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마음이 예전 같지 않아 보여서 많이 다투셨던 이번 분들의 모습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여지는 또 다른 경우로는 두 분이 공적인 관계로 엮이셨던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느라 혹은 이게 원인이 되어서 지금에 이르게 된 이번 분들이 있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대방의 현재 속마음이 무엇일지 좀 볼게요.
이분은 사실 여러분과 다시 관계를 이어나가고 싶은 마음이 강하신 모습이세요. 여기 컵 2번 카드가 나왔다는 건 여러분과 감정을 교류하고 싶고 관계가 발전하거나 좋아지고 싶은 희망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 다시 관계를 이어나가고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어서 나온 펜타클 3번 카드 역시도 지금 이렇게 서로 소원해지고 멀어진 관계를 벗어나서 다시 관계를 노력하고 싶은 마음으로 보여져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주변의 시선이나 혹은 과거 헤어짐이나 이별의 원인이 되었던 문제점들이 아직 가슴속에 남으신 것 같아요. 또한 이번 분들도 굳이 움직임을 보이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도 자존심상 먼저 움직이기 싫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좀 더 상황을 지켜보고 버텨보겠다라는 생각이 강하신 모습이에요. 자, 그럼 이 상대방에게 연락이 올까요? 첫 카드부터 완드의 시종 카드가 나왔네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으로부터 1개월 이내에 좀 빠른 시일 내에 이분으로부터 연락이 오실 수 있어 보여요. 다만 이 연락이 매우 적극적이라든지 혹은 관계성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는 연락은 아니실 수 있어요. 이 완드의 시종은 조금은 미숙하고 서투른 인물이기 때문에 연락이 오신다 하더라도 좀 안부식으로만 오신다거나 혹은 소심하고 소극적으로 이번 분을 대하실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이 연락으로 인해서 여러분과 이 상대방과의 관계가 조금이나마 교류가 시작되고 다시 물꼬가 트이는 그런 긍정적인 연락은 되실 수 있어 보여요. 다만 2개월 차, 3개월 차의 카드에는 움직임이 없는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1개월 이내가 연락이 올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상대방과의 흐름을 좀 볼게요. 사실 여러분께서 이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오기 전까지는 이 관계를 그냥 놓아버리고 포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어요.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다시 이 상대방과의 관계를 이어나가봤자 나만 또 힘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관계를 뒤로 하고 돌아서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드실 수 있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마지막 카드가 상대방으로부터 연락이 옴으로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계의 물꼬가 좀 트이실 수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연락이 오게 된다면 교류가 다시 시작되실 수 있고 좀 서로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노력하고 맞춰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관계가 다시 딱 이어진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흐름이 올 것으로 보여져요.
이번 분들은 연락이 오실 수 있고 시간을 좀 들이고 노력하신다면 충분히 다시 관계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 열린 가능성이 좀 보여져요. 이분이 아무래도 지금 현재에도 여러분과 다시 관계를 이어나가고 싶은 마음이 지금도 있는 만큼 연락이 오시게 된다면 한번 조심스럽게나마 관계를 이어나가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러면 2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3번 리딩 시작할게요. 3번 분들은 이 상대방으로 인해서 아직까지도 아쉬움과 미련이 많이 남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상대방으로 인해서 받은 상처라든지 좋지 않은 기억들이 아직까지 남아 계시기 때문에 이분이 다시 온다 하더라도 3번 분께서 정작 이 관계에 대해 다시 이어갈 확신이 있겠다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나 감정이 남아있어서 이렇게 그 감정을 꽉 끌어안고 계시는 모습인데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여지는 또 다른 경우로는 이 상대방이 만나고 있는 이성이 있는데도 여러분에게 다가왔다거나 혹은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상태에서도 다른 이성들과 연락을 주고받았거나 해서 그 점으로 인해 상처를 받으신 3번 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 보여요. 현재 이 상대방에게 다른 이성이 생겨서 더더욱 아쉬움이나 실망감이 큰 3번 분들도 있으실 수 있겠고요. 그럼 이 상대방의 현재 속마음이 무엇일지 볼게요. 이분은 여러분에게 상처를 크게 주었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에게 상처를 줘서 미안한 감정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를 하는 모습도 좀 있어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행동을 하거나 다가서려는 마음까지는 선뜻 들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아무래도 과거에 한 행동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신 마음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미안한 마음과 상처를 줬다라는 생각 때문에 후회를 하고 괴로워하는 마음은 있지만 본인이 했던 행동들 때문에 내가 다시 사과를 한다거나 손을 내민다 한들 3번 분께서 받아주지 않으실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져요. 그만큼 자신이 잘못을 얼마나 했는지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올까요? 제가 아까 상대방의 현재 속마음을 볼 때에 이분이 행동을 선뜻 못하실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인지 연락이 올 가능성은 좀 낮아 보여요. 연락을 안 하시는 게 아니라 못 하시는 모습인데요. 완드의 기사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나 의도는 분명히 있으실 수 있어요. 다만 이어서 나온 카드들이 여러분의 눈치를 보면서 신중하게 생각하려고 하고 연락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께서 받아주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모습이에요.
혹은 연락을 하더라도 우리의 관계는 더 이상 이어지기 어렵고 이어진다 하더라도 또 상처만 주고받고 끝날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상 당분간 연락이 오기에는 좀 힘들 것 같은 카드들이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그럼 이 상대방과의 흐름을 좀 볼게요. 연락이 딱히 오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흐름에서도 그렇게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을 것 같지는 않으신 모습이에요. 지금 같은 흐름이 지속되실 수 있을 모습인데 여기 이렇게 칼이 9개나 그려져 있는 소드 9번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분으로 인해서 여러분께서 당분간 계속해서 많이 힘드실 것 같은 흐름이 나왔어요. 상대방은 상대방대로 움직임이 없고 행동력이 떨어지는 펜타클의 왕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흐름을 보는 카드에서도 역시 이 상대방과 무언가 이어지거나 다시 교류가 시작되는 흐름이 없으실 것으로 보여져서 여러분께서 많이 지치고 힘드실 것 같은 흐름으로 보여지네요. 다만 마지막으로 나온 카드는 지금 현재 여러분께서는 이 상대방에게 얽매여 있으시기보다 여러분 자신을 좀 토닥이고 마음을 스스로 치유해보라는 의미를 가진 카드가 나왔어요. 많이 힘드신 일이시겠지만 지금은 나 스스로를 좀 더 돌봐야 할 때라고 생각하시고 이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조금만 더 벗어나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러면 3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4번 리딩 시작할게요. 4번 여러분들은 좀 오래된 관계가 끝이 나신 분들이 많으실까요? 만일 이 리딩이 맞지 않으시다면 다른 번호를 한 번 더 골라보시기를 바랄게요. 어쩌면 결혼까지 이야기가 나오셨거나 결혼 전제로 사귀셨던 분들이 좀 있으실 모습이고 꼭 그게 아니더라도 오랜 기간을 사귀셨거나 사귈 당시에는 유대관계가 끈끈하셨던 분들이 꽤 많이 보여져요. 어쩌면 헤어지신 지가 오래된 4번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고요. 다만 여기 이렇게 펜타클 6번 카드가 나왔네요. 이 상대방과 만날 당시에 4번 분들이 이 상대방을 많이 맞춰주셨을 모습이에요. 상대방을 항상 배려하고 맞춰주셔서 상대방이 그게 당연한 줄 아셨을 수도 있어 보여요. 또한 여기에서 보여지는 특수한 경우로는 두 분이 공적인 관계로 엮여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일 얼굴을 봐야 한다거나 상대방의 소식을 쉽게 들으실 수 있다거나 하실 수도 있어 보이는 모습이네요.
자, 그럼 이 상대방의 현재 속마음이 무엇일지 볼게요. 사실 상대방은 지금 현재 여러분을 많이 떠올리고 회상해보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과 만났을 당시 여러분께서 자신을 많이 좋아해주고 사랑해주었던 마음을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그때가 참 좋았다라고도 느끼고 있어요. 아까도 제가 여러분께서 이분을 잘 맞춰주시고 배려해주셨다라고 말씀드렸듯이 여기에서도 여러분께서 이분을 많이 케어해 주시고 보살펴 주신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상대방도 지금 와서는 잘 알고 있으신 마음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더 그때가 떠오르는 모습인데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까지 하기에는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펜타클의 기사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자신이 다시 연락을 하거나 다가가기에는 현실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아직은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약간은 이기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이미 끝난 관계인데 이제 와서 뭘 어쩌겠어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기도 하고요. 또한 이 카드는 생각만 많고 정작 행동은 하지 않는 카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을 떠올린다 하더라도 움직이지 않으려는 모습이에요. 자, 그럼 이 상대방에게 연락이 올까요? 제가 이 카드를 여러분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시점으로부터 1개월 차, 2개월 차, 3개월 차로 나누어서 뽑아봤어요. 사실 지금으로부터 1개월 차에는 상대방이 혼자서도 아쉬울 것 없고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는 컵 9번 카드가 나와서 이 시기에는 여러분의 생각만 떠올릴 뿐 딱히 움직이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다만 앞으로 2개월 차에는 펜타클 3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때 상대방의 연락이 오실 수 있어 보여요. 안부식의 연락이라던가 혹은 두 분이 공적인 관계로 엮여 계시다면 뜬금없이 공적인 핑계를 대면서 연락이 오실 수도 있으실 모습이겠고요. 따라서 지금으로부터 2개월 차에 연락이 오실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사실 3개월 차의 카드에는 절제하고 인내하려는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가능성이 매우 낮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이 상대방과의 흐름을 좀 볼게요. 이분에게서 연락이 오실 수는 있겠지만 흐름상 이분과의 관계가 긍정적으로 흘러가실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분이 먼저 연락을 하더라도 약간 떠보는 식의 연락을 해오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아직도 본인에 대한 마음이 남아있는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해본 후에 나는 사실 이 관계에 대해 자신이 없어, 확신이 없어 라고 말하면서 떠나실 수 있는 모습인데요. 연락을 해온 그 이후에 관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거나 관계 정의를 해준다거나 하는 모습으로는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분과의 관계를 기대하고 계셨다가 그 기대가 무너질 수 있어 보여요.
게다가 이렇게 검이 10개나 꽂히는 소드 10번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무너진다면 여러분께서 또다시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4번 리딩은 연락이 오실 수는 있겠지만 그 이후의 흐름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연락이 오신다면 확실하게 이분의 의도나 진심을 파악하셔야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좀 신중한 입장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 점을 꼭 기억하셔서 이렇게 상처받지 않으시는 4번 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5번 리딩 시작할게요. 5번 리딩은 제가 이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로 혹시 여러분이 이 상대방과 최근에 연락을 좀 주고받으셨다거나 혹은 상대방이 다시 다가오려는 움직임을 보여서 이 리딩을 듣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까요? 여러분께서 그래도 나름대로 이 상대방을 잊고 잘 지내고 계셨을 모습인데 최근 들어서 상대방이 갑자기 연락이 오셨다거나 혹은 상대방으로부터 무언가 액션이 있었을 흐름으로 보여져요. 두 번째 경우로는 좀 반대의 경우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상대방을 다 잊고 그냥 내 갈 길 갈래 라고 생각하시는 5번 분도 있으실 수 있어요. 내가 뭐가 아쉬워서, 내가 뭐가 모자라서 이 상대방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좋아하나 싶어서 이제는 다 잊고 나 혼자 잘 지내겠다 싶으신 5번 분의 모습이 보여지네요. 자, 그럼 이 상대방의 현재 속마음이 뭔지를 볼게요. 상대방은 지금 여러분에게 다시 다가가고 싶어하는 마음이네요. 당장 다시 썸이나 연인 관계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일단은 친한 친구처럼 지인처럼 지내면서 여러분의 눈치를 좀 보다가 관계를 다시 이어나가 볼까 계산 중이신 모습이에요. 완드의 여왕 카드가 나와서 이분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여러분만한 사람이 없었다 생각 중이신 것 같아요. 여러분과 있었던 시간을 생각해보면 참 즐겁고 서로 잘 맞았다라고 느끼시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좀 어느 정도 애착을 가지고 계실 만한 모습인데요. 다만 다소 이성적이고 신중한 소드의 시종카드가 나왔어요. 아무래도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은 아쉬울 것이 없으신 모습이라거나 아니면 그동안 상대방에게 딱히 움직임을 보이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분도 그 점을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섣부르게 여러분에게 다가갔다가 거절을 당할까봐 조심스러운 모습이고, 혹은 여러분의 마음이 자신에게 언제 다시 열릴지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계시는 마음이에요. 자, 그럼 이 상대방에게 연락이 올까요?
이 상대방에게서는 연락이 오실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여요. 또한 제가 이 카드를 지금 영상을 보시는 시점으로부터 1개월 차, 2개월 차, 3개월 차로 나누어서 뽑은 카드들인데 이 1, 2, 3개월 모두 가능성이 있으시다고 보여져요. 빠르면 지금으로부터 1개월 이내에 연락이 오실 수도 있어 보이고요. 연락이 오실 수 있는 긍정적인 흐름을 가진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1개월 차에 나왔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연락이 다시 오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실 것 같아요. 또한 2개월 차의 카드에도 두 분의 관계가 다시 시작되실 수 있는 완드 3번 카드가 나와서 이때에도 가능성이 있으실 모습이고요. 마지막 3개월 차의 카드에도 감정적인 교류가 새롭게 시작되고 발전되실 수 있는 에이스 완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5번 분들은 지금 이 시점으로부터 언제든지 연락이 오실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이 상대방과의 흐름을 좀 볼게요. 상대방으로부터 언제든지 연락이 오실 수 있는 흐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굳이 움직이거나 노력하지 않으셔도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실 수 있어요. 마법사 카드, 그리고 완드 3번 카드와 아까와 같이 또 나왔네요. 이 카드는 관계의 시작이나 출발을 의미하는 마법사 카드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이 여러분과의 관계에 확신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다가오면서 관계를 리드해 나가실 모습인데요. 이에 따라 두 분의 관계가 새롭게 시작되고 재회를 원하신다면 재회까지 가능하실 흐름으로 보여져요. 두 분이 과거는 깨끗하게 잊으시고 새롭게 출발을 하실 수 있는 흐름으로 보여지기도 해요. 5번 리딩은 연락이 분명히 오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 재회까지도 가능하신 흐름으로 나왔어요. 앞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실 수 있어 보이는 만큼 이분에게서 연락이 오신다면 충분히 대화를 하신 후 잘 풀어나가셔서 다시 한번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러면 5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